저희 홍삼단이 원료를 선정함에 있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준은 원료의 품질, 위생, 맛의 균질성, 업체의 정직함에 있습니다. 그 기준들을 검증하기 위해서 그 원산지 증명서라든지 경작지 증명서, 연근 확인서 등을 아주 철저하게 확인하고 있으며, 특별히 애터미 품질보증팀과 협의해서 위해물질에 대해서 자체 기준을 설정해서 이에 적합한 원료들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때 헤모힘은 약용 작물을 가지고 제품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약용 작물에 대한 관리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고 원산지 관리라든지 품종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강화되어 있습니다.
애터미 제품에 대해서는 특별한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실리콘 유연제를 사용해서 아주 터치를 개선을 해주고 있고 형태 안정을 위해서 방축 가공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산된 원단을 샘플링 검사에서 이상이 생기면 전수검사까지 확대해서 실제 나가는 제품은 거의 완벽하게 이상이 없는 제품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외관적인 색상, 표기, 글씨, 폰트 이런 외관적인 문제점에 대해서 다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범위에서 벗어나면은 reject이 됩니다.